사도행전 8장 4절로 8절까지 합독을 하겠습니다. 그 흩어진 사람들이 두루 다니며 복음의 말씀을 전할새 빌립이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하니 무리가 빌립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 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르더라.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크게 소리를 지르며 나가고 또 많은 중풍병자와 못 걷는 사람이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아멘. 자, 오늘은 마지막 시간입니다. 절대적인 문제의 답주기입니다. 절대적인 문제라고 하면 사람에게 있어서 사람이 스스로 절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말하는데요. 그것이 바로 세상 말로 운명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네, 그러면 어떤 문제일까? 절대적인 문제는 어떤 문제일까? 라고 할 때 누구든지 태어나면서 가지고 있는 근본 문제. 근본 문제. 그럼 근본 문제라고 하면 우리가 잘 알고 있죠. 타락하면서부터 시작된 모든 문제를 말하죠. 그래서 그것이 죄 문제죠. 죄 문제. 두 번째는 하나님 떠난 문제. 세 번째는 마귀의 포로가 되는 문제. 범죄했기 때문에 사람들에게 무슨 문제가 생기냐? 저주, 재앙이 온다는 거. 하나님 떠나서 인생 방황, 허무가 온다는 것. 마귀 포로로 잡혔기 때문에 사람들에게는 해결할 수 없는 영적 문제들이 온다는 말씀을 이미 우리가 잘 알고 있죠. 이 절대적인 문제입니다. 이거는 사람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죠. 이렇게 살다 보니까 배경이 뭐냐? 배경은 지옥입니다. 지옥. 그래서 사람들이 불안하죠. 불안, 늘 불안하게 살아가죠. 또는 두려움, 이런 것들이 삶 속에 오게 됩니다. <clears throat> 여기에 대하여 사람들이 여기에 빠져 있는 이 근본 문제 속에 있는 것을 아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절대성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절대성이라고 하면은 이러한 문제 속에 빠져 있는 사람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계획을 말합니다. 구원 계획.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 할 때 성경 보고 알아요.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보고 알게 됩니다. <clears throat> 깨닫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크게 요약을 하면은 이렇습니다. 성부 하나님은 구원을 계획하시고 성자 예수님은 구원을 몸소 오셔서 길을 열었죠. 구원을 성취하실 거예요. 그 다음에 성령 보혜사는 모든 사람들을 구원으로 인도해 가고 계십니다. 구원받도록 인도해 가신다. 그래서 지금은 성령 시대죠. 성령 인도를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복음을 들을 때 성령께서 감동 감화시켜 주셔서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셨을 때 그 사람이 믿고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사역자들은 철저히 성령 충만 속에 성령 인도 받아서 복음 운동을 하려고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구원으로 인도해 가시는 분이 성령 보혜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성령 인도 받는 시대죠. 성령 인도. 그래서 예수님이 하신 모든 말씀을 성령께서 생각나게 하시고 들을 때 깨닫게 하시고 믿어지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은혜를 구하기 위하여 말씀 들으며 기도 생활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절대적인 우리가 가야 하는 이정표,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이 있는데 그것을 우리 예수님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것을 절대적 이정표 이렇게 표현했는데요. 절대적 이정표라고 할 때에는 복음운동을 확산시켜가는 하나님의 뜻이죠.
복음 확산시켜가는 것입니다. 복음을. 그래서 예수님이 마지막 그 제자들에게 부탁하신 말씀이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사도행전 1장 8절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네.
되어진다고, 되어지도록 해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어요. 그래서 사도들과 마가다락방의 그 성도들은 전부 그 약속을 붙잡고 감람산에서 내려와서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집중 기도를 한 것입니다. 왜? 약속을 이루어달라고, 약속하신 거 보내달라고. 성령이죠, 성령. 그래서 최초로 성령이 사람들 몸속으로 임재하게 된 것입니다. 그때부터 이제 본격적인 성령의 역사 속에 전도운동이 시작된 거죠. 오늘날도 똑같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복음 듣고 성령의 감화감동 속에 은혜 받고 성령의 충만 속에 인도받을 때 우리를 통한, 나를 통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복음 확산 운동이 일어나는 것이죠. 이렇게 우리가 인도를 이 시대에 받아야 되는데 자꾸 이렇게 안 가려고 그러니까 또 몰라가지고 못 가겠지만 알아도 그 방향으로 은혜 쪽으로 안 가려고 그러니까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철저히 성령에 의지해서 기도하고 인도받을 수 있도록 말씀과 기도 속에 늘 가야 됩니다. 그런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 그래서 이 말씀 언약을 붙들고 인도받은 사람들이 제자들이었어요. 제자들. 초대교회 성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디를 가든지 이 복음운동 펼쳐나간 걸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사도행전 8장 4절로 8절 봤는데요. 예루살렘이 환란이 시작됐어요. 큰 핍박이 오니까 사도들 외에는 다 흩어졌다고 그랬거든요. 그때에 빌립 집사님이 어디 갔느냐 하면 사마리아 땅 갔어요. 오늘 본문 그대로 사마리아에 가가지고 두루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그리스도를 백성에게 전파했다. 5절에. 그랬더니 무리가 빌립 집사님의 말도 듣고 행하는 표적도 보고 한마음으로 그가 하는 말을 따랐다 그랬어요. 복음 전할 때 그 복음을 받아들였다는 얘기죠.
아멘.
그랬더니 어떤 역사가 일어났느냐. 많은 사람에게 붙었던 귀신도 나가고 또 크게 소리 지르며 나가고 많은 중풍병자 못 걷는 사람이 나았다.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표적, 역사 일어난 거죠. 그래 온 성이 크게 기뻐했다. 그 성에 큰 기쁨이 있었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오늘날도 우리가 정말 언약 잡고 기도하면서 인생의 문제 해답을 얻을 수 있도록 복음 전하고 기도해서 성령이 역사하심으로 그 사람이 치유를 받고 실제적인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한다면 사실적 믿음의 사람이 되겠죠. 예. 사실적으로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 말씀대로 현실적으로 우리가 답을 얻고 응답받는 그런 실제적인 사역이 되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성령의 역사해달라고. 그래서 많이 있지만, 많이 성경에 쭉 있겠지만, 그건 여러분이 이제 성경 보면서 다 아실 거고요. 결론적으로 하나 여기 말씀을 드리면, 사도행전 맨 끝에 보면은 바울이 로마에 가서 가택연금당에 있을 때 말씀운동 폈잖아요. 그죠? 막는 사람이 없었다 그랬어요. 그래서 그것이 사도행전 28장 30절 31절에 보면 맨 끝절이죠. 말씀운동 폈다고 나옵니다. 말씀운동을 피는데 그 많은 자가 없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못 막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조용하게 한 사람 한 사람 붙잡고 말씀운동 펴서 사실적 믿음의 사람, 응답받는 사람 세워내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말씀과 기도 속에 늘 살다 보면 그렇게 되어져요. 말씀에 관심이 없으니까 기도도 안 하고 하나님 원하는 방향도 안 맞추고 그러니까 안 되는 것이지, 우리가 먹고 살아가면서 이 방향을 맞추고 영적 가치관을 가지고 산다면 되어져요. 어느 날 되어지게 돼 있어요. 속에서 나와요. 말씀이 나온다 이 말이에요.
아멘.
이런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여기에 쓰임 받은 사람들이 초대교회의 사도들, 그 다음에 70인, 그 다음에 제자들, 이런 사람들이 이래 쓰임 받은 거죠. 이제 오늘날도 우리가 이제 중직자 분들을 이런 사람들이 되기를 바래서 훈련을 하고 말씀 운동을 펴고 훈련을 하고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아멘.
이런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그러니까 이제 성경의 70인을 우리는 중직자로 보잖아요. 70인들을. 그래서 70현장, 70나라, 영향력 미치는 사람이 되라 말씀을 이미 들었는데요. 우리가 말씀과 기도 생활 속에 들어가면 이렇게 되게 돼 있어요. 이렇게 되게. 그래서 여러분이 마지막 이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는데 이왕 사는 인생, 현실에 하나님 주시는 힘과 능력과 지혜와 명철을 얻어서 세상도 정복하며 살거니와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 속에 성령 인도 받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어서 어려운 사람 만났을 때 복음으로 답줄 수 있는 그런 수준으로 여러분이 세워져서 살아간다면 하나님은 여러분을 그냥 두시지 않을 겁니다. 복을 주시고 여러분 마음에 하늘의 평안을, 기쁨을 주시고, 오늘 본문의 빌립 집사님이 환경은 어려웠지만 기쁨으로 복음을 전하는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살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 자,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 나의 전도를 어떻게 시작할 것이냐. 나의 전도를 어떻게 시작할 것이냐 라고 할 때 일단 강단 메시지 이거 가지고 사문을 하셔야 됩니다. 사문을. 사문을 하면 강단 메시지 정리해가지고 기도하고 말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말씀 정리를 자꾸 하다 보면은 어느 날 말하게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노트에 기록하는 것은 나중에 보면서 기도하고 또 기억하고 이렇게 하려고 기록을 하는 거지만, 그게 자꾸 하다 보면 보고 듣고 쓰기, 이게 우리 몸에 체질됩니다. 말씀이 그냥 듣고 가만히 있다가 듣고 그냥 마는 것보다도 보고 듣고 쓰면은 더 머리에 남아요. 더 마음에 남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말씀 노트 필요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말씀을 전하고 전달하려고 할 때 내가 기록한 메시지 노트 펴놓고 얘기해 주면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안 쓰는 것보다는 메시지 쓰는 게 좋습니다. 기록해 놓는 게 좋고요. 그래서 사문을 정리해서 노트 수첩 가져다니는 거예요. 거기에 여러분의 일정도 쓰고 하루 일하는 스케줄도 쓰고 볼일도 쓰고 어떤 응답받은 것도 기록해 놓고, 그래서 1년에 수첩을 들고 다니는 것, 세상 사업하는 사람도 다 수첩 들고 다니잖아요. 일정 쓰느라고. 우리는 말씀도 들어가고 내 스케줄도 거기 들어가고 사업에 관한 것도 기록할 수 있고 반드시 필요한 것이죠. 나 관리하는 거지. 나 관리하는 거죠. 그래서 강단 메시지를 가지고 사문을 정리해서 깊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정시기도, 정시기도, 깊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인도를 구하는 거죠. 여러분이 사업을 하더라도 성령의 인도를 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도 여러분 머리를 써서 하는 것 같지만 성령의 인도를 구하면서 하셔야 돼요. 그래서 깊은 기도로 누리는 것입니다. 누림.
그러면 현장은 어디냐라고 할 때 내가 살아가는 삶이 다 우리 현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업, 직업, 렘넌트는 학업, 이런 것들이 해당되겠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이 전부 현장입니다. 자, 이렇게 일하면서 살아가다 보면 현장에서 만남이 일어납니다. 만남. 하나님의 축복된 만남 또는 성령의 인도 속의 만남, 이런 만남의 축복을 받게 되는데, 이때에 우리가 이 복음을 전달하는 것입니다. 만남을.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만나는 거를 그냥 의미 없이 생각하면 안 돼요. 물론 사업 때문에 만나죠. 볼일이 있어서 만나죠. 그게 바로 전도의 기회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복음을 제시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말할 수 있는 시간이 안 되고 바쁘면은 자료를 준비해가지고 있다가 자료를 주는 것입니다. 자료를. 이런 게 필요하죠. 그래서 만남은 언제 일어나느냐? 살아가면서 되는 건데 여러분이 스케줄 속에 만나는 것입니다. 살아가는 삶의 스케줄 속에서 만나서 복음 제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전도 시작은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전도 시작은. 이런 내용을 이해하고 나의 전도 시작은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무엇을 하고 살든지 사업을 하든 직장에 가든 뭘 하고 살든 렘넌트들은 공부하는 사람이니까 학업이죠. 그죠? 학업 현장에서 렘넌트들 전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절대적인 문제에 답을 줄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고, 정말 여러분이 먼저 은혜 받으셔야 됩니다. 인생 문제에 답을 얻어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아멘.
말씀 듣고 기도 생활하면서 구원받은 자로서 그걸 말할 수 있도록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는 말씀과 기도 생활 하다 보면 되게 돼 있어요. 말씀 정리하고 기도 생활하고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어느 날 이게 말이 나온다니까요. 말씀이 메시지를 하게 돼요. 그게 됩니다. 되어집니다. 하는 게 아니라 되어지는 거죠, 뭐. 그래서 말씀과 기도 속으로 자꾸 들어가라고 전달하는 것입니다. 전도 이전에 말씀과 기도가 먼저 돼야 됩니다. 말씀과 기도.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 자녀로서 하나님 앞에서 이유 있는 하루의 삶을 살아야 되겠습니다.
아멘.
여러분이 부지런히 열심히 일하고 사업하고 하지만 하나님 앞에 이유 있는 그 사업이 되길 바라고, 이유 있는 공부가 되길 바라고, 이유 있는 만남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이렇게 이유 있게 오늘도 승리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의 축복된 삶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아멘.
이런 축복된 삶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